자, 이번에는 규범에 관한 얘기인데 여기서 norm이란 자체가 규범이란 얘기잖아. 자, 규범은 등장합니다. 이 그룹 사이에서, 그룹들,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룹에서 나타납니다. 뭐의 결과로? 어떤 사람이 conforming to 하면, conform 하게 되면 따르다. 뭔가를 따르는 결과로. 그러니까 뭘 따라? 행동을 따르는 건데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따르는 결과로 규범이 나타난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뭔가를 하고 있어. 내가 그 행동을 따라. 그러면 그게 규범이 되는 거야. 따라서 the start of norm occurs. 그러면 규범이 시작되는 것이 일어나는데 물론 일어나다라고 해석되지만 규범이 시작된다야. 그냥 when 뭐 했을 때 one person 한 사람이 act 행동을 해요. In particular manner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을 해. In particular situation에서. 왜냐하면 그녀가 생각하기에 그녀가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얘기죠. 그녀가 생각하기에 당연히 그래야지 라는 생각 때문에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하는 거야. 자, 내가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이거를 따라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 상황에서는 내가 이렇게 하니까 니들도 이렇게 해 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답이 될 수 있는 것이 B하고 C 중에서 어떤 게 답이 돼야 되냐. 자, 일단은 C가 돼야 돼요. 왜냐면, 자, 간단하게 봤을 때 but이라는 연결사가 있고 some others가 나왔고 others가 나왔어. 순서상으로 얘가 먼저지. 자, 누군가는 어떤 사람들은 이렇고 다른 사람은 이렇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어떤 누군가는 이렇단 말이에요. 그럼 순서상으로는 B가 먼저 나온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BCA가 될지, 아, CBA가 될지, CAB가 될지 그건 모르는 거야. 자, 다른 사람들은 그리고 나서 conform to 따르게 됩니다. 이 behavior를 따르게 됩니다. 당연히 박스 안에서 어떤 사람이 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그 행동을 하게 된 거야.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그 행동을 따르게 되지. For a number of reasons. 여러 가지 이유로. The person who 어떤 사람, perform 행한 사람, initial action 처음에 행위를 행한 사람은 may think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Others 다른 사람들이 ought to 당연히 behave, ought to behave. Ought는 아까 should라고 그랬죠. Should behave 당연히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 그럼 여기 아까 그 우리가 첫 번째 문제 했던 것처럼 두 번째도 똑같은 얘기야. 자, 이거, 자, 이거 같은 얘기지. 그래서 이게 연결이 되는 거야. 같은 얘기로.
자, as she behave in situation of this sort. 그러면 그녀가 행동을 해서 그런 종류의 이런 종류의 상황에서 그녀가 행동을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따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어떤 사람이 처음에 행동을 하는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또 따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박스와 C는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 그럼 중요한 건 뭐냐? B로 바로 갈 건지 아니면 A로 갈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읽어봐야 돼요. 자, 답을 얘기한다면 C, A, B야. A로 가는 이유가 뭐야? 따라서 그녀는, 그럼 여기 있는 그녀겠지? CA는 she may prescribe. 자, prescribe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 prescribe라는 단어를 좀 공부해 줘야 되는데, 자, 이 prescribe 여기 뒤에 밑에다가 설명할 테니까 잘 봐. Prescribe, 아, prescribe, describe래. Prescribe. 자, prescribe라는 요거는 write란 뜻이죠. write, 쓰다, 적다 이런 얘기. 그럼 이거는 before이기 때문에 미리 쓰다야. 미리 쓰다. 미리 쓴다는 소리는 뭐냐면 뭔가를 어떤 행위가 나오기 전에 미리 적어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병원이나 이런 데서는 처방하다라는 말이다. 약을 타기 전에 뭔가를 써주는 거. 그걸 처방하다. 그래서 prescription 하면은 처방전이겠지. 근데 병원의 내용이 아니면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미리 우리가 이거 하자, 저거 하자라고 뭐 하는 거야? 규정하는 거죠. 자, 규정한다는 소리는 뭐야? 이제 앞으로 내일부터 니네들은 이렇게 해야 돼 라고 규정하는 거야. 그 자체가 뭐야? 뭔가를 지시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prescribe는 어떤 행동에 규정을 하는 거고 그 행동을 하라고 지시를 하는 거야. 따라서 그녀가 규정을 하고 지시를 한다. 그 행동을 to them, 그들에게. 자, 여기서 이어져야죠. 일단은 뭐라고 했기 때문에. 그녀가 한 행동은 왜 그런 거야? 그녀가 생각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따라해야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 행동을 다른 사람한테 규정을 하는 거고 지시를 하는 거지. By uttering, 말을 함으로써. utter는 말하다. 그 norm statement는 이거는 규범이라는 얘기죠. statement는 진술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norm statement 자체가 규범이야. 자, in prescriptive manner, 어떤 방식으로? 지시하는 또는 규정하는 방식으로. 자, 여기에 alternately, alternate는 대안, 다른 방식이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그녀는 communicate, 전달할 수 있어요.
자, that 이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야, 이렇게 해자 말로 이제 그 규범에 대한 어떤 statement를 이제 지시를 함으로써 말함으로써 지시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다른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전달하냐면 이 conformity, 순응, 따르다라는 얘기죠. 이거 순응. 이것이 desired. desire가 무슨 뜻이겠어? desire가 바람직한이라는 뜻이야. desirable 하면. 그래, 이게 지금 열망하다라는 뜻이잖아. 뭔가를 굉장히 원하는 거지. 근데 이거는 수동태를 썼기 때문에 굉장히 누군가 열망을 하는 게 아니라 뭐에 의해서 꼭 돼야 된다라는 얘기야. 이걸 요망이라고 해요. 자, 다른 방식으로 요망된다. 순응이라는 것은 꼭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야. Such as 예를 들어서 by gesturing. 그러니까 뭐냐면 행동으로. 그래, 앞에서는 중요한 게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말로, 앞에서는 말로 어디 가서 utter 말로, 야, 말로 이렇게 해. 이제 이렇게 해야 돼, 여기서는. 근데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는 행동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야. 자, 그리고 게다가 그녀는 may threaten, 뭐 하기도 해? threaten, 위협하기도 해요. 자, to sanction, sanction은 제재를 가하는 거지. 그들한테 제재를 가하는데 위협까지 한다. For not behaving. 야, 그렇게 하지 마. 라는 as she wishes. 그러니까 그녀가 원하는 대로 그런 행동은 하지 마. 라고 위협하기도 합니다. 이런 얘기죠. 이게 다 무슨 과정이겠어? 말로, 제스처로, 그다음에 위협하면서 야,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떤 한 사람의 행동을 갖다가 다른 사람이 따르게끔 하는 그런 과정이지. 자, this will cause, 이것은 some, cause, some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 conform, 따르도록 하는 거지. 어떤 사람이 뭔가를 따르도록 하는 거야. To her wishes. 그녀의 바람에 따르도록 하는 거고, 그 다음에 act as she act. 그녀가 하는 행동 그 방식 그대로 행동할 수 있게 하는 거다. 자, 내가 한 행동은 여기에서 적합하니까 니들도 이렇게 행동해야 돼 라는 뜻이요. 하지만 some others, 다른 놈들은 will not need to, 뭐 할 필요가 없냐면 have the behavior prescribed to them. 자, prescribed는 여기서 과거 분사기 때문에 지시되거나 규정된 그런 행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규정된 행동, 그러니까 내가 하기 싫어도 규정됐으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지시했으니까 해야 된다. 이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They will observe. 그들은 관찰을 할 거래요. 그리고 아, 뭘 관찰해? Regularity. 이거는 regularity는 규정, 규제 이런 얘기지. 그 행동의 규정을 관찰을 하고 뭐 한대요? 결정을 할 거란다. Their own. 그들 스스로 결정한대. 자, 누군가가 지시하면서 내가 따르는 게 아니라 아, 여러 가지의 행동을 보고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고 스스로 결정한다는 얘기야.
자, that they ought to conform. 자, 그들이 따라야 되는 그런 행위를 스스로 결정을 합니다. They may do so. 그들은 아마 그렇게 할 거래. For either rational or moral. Rational 하면 이성적인, moral 하면 도덕적인 그런 이유로 자기들 스스로가 해야 될 것을 결정을 한다. 그 얘기야.